파이논의 전투 구조는 그의 내면을 상징합니다. 불씨를 수집하는 건 사람들이 바라는 이상을 모으는 단계입니다. 변신은 타인의 이상을 전부 받아들이며 스스로의 형태를 잃습니다. 아군 전원 제거 및 적에게 데미지는 모두의 소원을 짊어진 끝에 자신을 포함한 모든 존재를 희생시켜 완벽한 구원을 이루려는 역설적인 행위입니다. 즉, 파이논의 변신은 단순한 강화가 아니라 이상과 현실이 충돌한 끝에 자기 붕괴를 의미합니다. 디자인팀은 파이논의 비주얼을 태양과 일식 사이의 인간이라는 주제로 구성했습니다. 그의 색상 팔레트는 황금빛, 백색, 검은 그림자, 이 세 가지가 메인의 축을 이룹니다. 복식과 무기에는 빛의 문양과 원형 패턴이 반복적으로 사용되어 태양의 상징을 강조했고, 변신 후에는 이 문양들이 반전되어 일식의 형태로 변화합니다. 즉, 비주얼만으로도 빛과 어둠, 이상과 현실의 간극을 표현하고 있습니다.